올해 정월대보름이 언제인지 아시나요? 음력 1월 15일, 바로 2월 12일 수요일입니다. 이날은 새해 첫 보름달이 뜨는 날로 풍년을 기원하고 건강과 행운을 비는 날입니다. 가장 둥근 달을 볼 수 있는 시각은 밤 10시 53분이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닭띠 선생님들께서 정월대보름에 반드시 드셔야 하는 음식들과 절대 드시면 안 되는 음식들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왜 이 음식을 드셔야 하는지 이유도 함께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소원 하나씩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정월대보름은 한 해의 첫 보름달이 뜨는 날로 옛 선조들이 자연의 순환과 계절의 변화를 깊이 깨달으며 풍년과 건강, 무병장수를 기원했던 소중한 명절입니다. 이날 밝게 빛나는 보름달 아래에서 가족과 이웃이 한자리에 모여 덕담을 주고받으며 소원을 빌고 오랜 전통의 음식을 정성껏 나누어 먹는 풍습은 단순한 달맞이를 넘어 새로운 시작에 대한 희망과 다짐을 상징합니다. 정월대보름의 풍습에는 농경사회에서 쌓아온 선조들의 지혜와 따스한 정서가 고스란히 담겨 있어 오늘날에도 그 전통은 가족 간의 사랑과 공동체의 화합을 이루는 소중한 문화유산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닭띠에 해당하는 이들은 명리학적으로 기민함과 창의력, 재치와 유연함을 상징하는 특성을 지니고 있어 정월대보름에 먹는 음식과 그와 관련된 풍습은 닭띠의 활발하고 지혜로운 기운을 균형 있게 다스리며 한 해의 성공과 번영을 이루는 데 큰 의미를 갖습니다. 올해 정월대보름은 2월 12일 수요일, 음력 1월 15일에 해당하며 음기가 강한 날로 여겨져 이날의 모든 의례와 금기사항은 닭띠의 독창적이고 유쾌한 에너지의 특별한 의미로 다가옵니다. 돌아오는 정월대보름 아침, 아직 어스름한 새벽녘에 눈을 뜨면 가장 먼저 부럼을 드시며 한 해 동안 단단한 일을 기원하시길 바랍니다. 부럼은 날밤, 호두, 잣, 밤, 땅콩, 은행 등 껍질이 단단한 여러 견과류를 통칭하는 말로 옛 선조들은 이를 깨물어 먹으면서 치아를 튼튼하게 하고 부스럼이나 각종 피부 질환이 생기지 않도록 기원하였습니다. 닭띠에 속한 이들은 재치 있고 민첩한 두뇌와 유연한 사고방식을 지니고 있어 부럼을 깨물어 내면의 잡음을 제거하고 순수한 기운을 받아들이는 이 의식이 그들의 창의력과 활발한 에너지를 건강하게 조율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부럼을 드실 때에는 자신의 나이에 맞춰 첫 번째 부럼을 깨물어 마당이나 지붕에 던져 나쁜 기운과 잡기를 몰아내고 그 후 깨문 부럼은 온 가족이 함께 나누어 먹으며 서로의 건강과 행복을 축원하는 전통을 이어갑니다. 닭띠의 기발한 감각이 이 의식과 만나 한 해 내내 건강과 행운을 더욱 굳건히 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부럼의 의식을 마친 후 정월대보름에 또 다른 중요한 풍습인 오곡밥을 드시며 한 해 동안 모든 곡식이 풍성하게 자라길 기원하시기 바랍니다.
오곡밥은 쌀, 보리, 조, 콩, 기장 등 5가지 곡식을 섞어 지은 밥으로 오방색의 다채로운 색채와 각 곡식이 지닌 고유의 맛이 어우러져 몸과 마음에 균형 있는 기운을 선사합니다. 닭띠의 경우 그들의 기발한 창의력과 유연한 사고방식이 오곡밥의 풍성하고 다양한 재료들이 만들어내는 조화로운 맛과 닮아 한 해의 풍년과 재물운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전날 저녁에 미리 정성껏 지은 오곡밥은 팥을 두 번 삶아 쓴맛을 제거하고 검은 콩과 함께 밥물에 넣어 조리하는 등의 세심한 과정을 거치며 풍년과 건강, 그리고 가족과 이웃 간의 따스한 정을 상징합니다. 닭띠의 창의적 에너지가 이 오곡밥의 풍요로운 맛과 어우러져 여러분의 가정의 안정과 번영, 재물운이 깃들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곡밥과 함께 차려지는 묵은 나물은 지난 가을에 수확한 채소들을 말려 보관한 후 정월 대보름에 다시 부드럽게 삶아내어 먹는 음식입니다. 고사리, 도라지, 시래기, 취나물, 호박꼬지 등 다양한 묵은 나물은 겨울 동안 부족하기 쉬운 비타민과 미네랄, 식이섬유를 보충해주며 선조들이 여름에 혹독한 더위를 이겨내고 건강하게 지내기를 바라는 염원과 인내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닭띠의 경우 그들의 기발한 재치와 때로는 산만해질 수 있는 활발한 에너지가 묵은 나물의 담백하고 차분한 맛을 통해 균형을 찾게 되며 내면의 평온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나물을 무칠 때 멸치 육수를 넣어 감칠맛을 더하고 각 재료의 고유한 맛이 조화를 이루도록 하는 정성스러운 과정은 계절의 흐름과 지나간 시간의 결실을 상징하며 닭띠의 예리한 직관과 창의력이 한 해의 건강과 활력으로 전환되기를 기원합니다. 오곡밥과 묵은 나물에 이어 복삼을 준비하여 한 해의 복과 풍요를 더욱 크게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복삼은 밥이나 나물, 그리고 다양한 반찬들을 김이나 취와 같은 잎에 싸서 먹는 전통 음식으로 그 이름 그대로 복을 싸서 먹는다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닭띠에 속한 이들은 독창적인 아이디어와 재치 있는 유머 감각을 지니고 있어 복삼을 정갈하게 싸서 온 가족이 함께 나누는 이 의식이 그들의 창의적 에너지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모으고 한 해의 복과 행운을 증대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옛날에는 복삼을 마치 볏단을 쌌듯이 정성스럽게 준비하여 성주신께 올리고 이후 가족과 이웃이 함께 나누어 먹으며 큰 쌈만큼 큰 복을 받겠다는 덕담을 주고받았습니다. 닭띠의 기발한 창의력과 재치가 이 복삼 풍습과 만나 여러분의 가정에 넘치는 복과 기쁨 그리고 번영을 불러일으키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정월 대보름 아침 식탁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귀발 기술은 데우지 않은 채 차갑게 식힌 청주 한 잔을 마시는 전통입니다. 귀발 기술은 귀가 밝아져 한 해 동안 좋은 소식만 듣게 된다는 믿음을 담고 있으며 선조들은 귀 밝아라, 눈 밝아라라는 덕담을 나누며 이 술을 즐겼습니다.
닭띠에 해당하는 이들은 민첩한 두뇌와 날카로운 직관, 그리고 유머러스한 감각을 지니고 있어 귀발기술의 청량하고 상쾌한 맛이 그들의 에너지를 정제하고 내면의 창의적인 영감을 더욱 명료하게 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남녀노소 모두가 귀발기술 한 잔을 통해 신선한 청주의 상쾌함을 음미하며 한 해 내내 기쁜 소식과 행복한 일이 가득하기를 바라는 마음을 나눕니다. 닭띠의 독창적인 아이디어와 재치가 귀발기술에 담긴 선조들의 정성과 어우러져 가족 모두가 건강하고 희망찬 한 해를 보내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정월대보름의 전통에서는 음식과 관련하여 몇 가지 금기사항도 철저히 지켜졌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나물과 오곡밥은 반드시 먹어야 하지만 음식을 섞어 비비는 행위는 마치 논과 밭의 잡초가 무성해지는 것을 상징한다고 믿어 비비지 않고 그대로 먹는 것이 원칙이었습니다. 닭띠의 경우 그들의 창의적이고 기발한 에너지가 온전히 유지되도록 음식의 순수한 기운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것이 매우 중요하게 여겨졌습니다. 또한 찬물은 입에 대거나 밥을 말아 먹지 않아야 하는데 찬물이 여름에 더위를 먹어 소나기를 불러일으킨다는 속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날에는 칼질을 해서는 안 되었는데 칼질을 하면 한 해의 복에 금이 가고 곡식이 갈라진다고 여겨 모든 음식을 전날에 미리 준비해야 했습니다. 더불어 김치를 먹는 것도 금기시 되었는데 김치를 먹으면 몸이 간지러워져 피부병이 생긴다고 믿었으며 특히 백김치를 먹으면 머리가 하얗게 변하고 동치미를 먹으면 모를 기르는 논에 이끼가 끼어 농사가 망칠 것이라는 속설도 전해졌습니다. 닭띠의 경우 이러한 금기사항을 철저히 준수함으로써 그들의 날카로운 직관과 창의적인 에너지가 불필요하게 소모되지 않고 정월대보름의 순수한 기운을 온전히 받아들여 한 해의 성공과 번영으로 이어지도록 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새해 첫 보름달이 뜨면 선조들은 올 한 해 풍년과 안녕을 기원하며 음식을 만들어 이웃과 나누었고 5가지 곡식으로 지은 오곡밥과 지난해 거둬 말려둔 묵은 나물을 상에 올려 겨우내 부족하기 쉬운 비타민과 무기질을 보충하였습니다. 이처럼 조상들의 지혜가 담긴 음식을 간단하면서도 맛있게 요리해 먹고 금기사항을 철저히 지킴으로써 한 해의 복과 건강, 풍요를 기원하는 정월대보름의 전통이 오늘날까지 이어져 왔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와 같이 정월대보름의 의미와 함께 닭띠의 명리학적 특성을 되새기며 부럼, 오곡밥, 묵은 나물, 폭삼, 그리고 귀발기술을 차례대로 드시면서 선조들이 남긴 깊은 염원과 지혜를 체험하시길 바랍니다.
닭띠의 기민하고 창의적인 에너지가 이 전통의 모든 의례와 어우러져 한 해의 행운과 번영, 그리고 성공을 더욱 견고히 하는데 큰 역할을 하리라 믿으며 오늘 이 소중한 전통을 통해 가족과 이웃, 그리고 공동체의 따스한 정이 더욱 돈독해지기를 바라봅니다. 한 해 동안 건강과 풍요, 그리고 큰 복이 여러분의 가정에 깃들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닭띠 선생님들께서 을사년 정월 대보름에 반드시 드셔야 하는 음식과 피해야 할 음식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첫 보름달이 뜨는 날이니 저녁에 꼭 가족들과 산책을 나가셔서 달님께 원하는 소원을 빌어보시길 바랍니다. 하늘이 소원을 들어주실 것입니다. 말하지 않으면 아무도 모릅니다. 닭띠 선생님들의 간절한 마음이 달님께 닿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소원 하나씩 댓글로 남겨주시면 매일 기도를 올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